우리의 인생길에는 수많은 질문과 또 선택이 존재합니다. 그러한 순간일 때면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또 무엇을 해야 할지, 또 누구를 믿어야 할지 많이 혼란스러울 때가 있죠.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우리는 종종 이 막연한 두려움과 무력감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나는 자격이 없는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또 조금 더 나아간다면 이걸 왜 내가 해야 할까? 또 내가 해야 하나? 이런 모습이죠. 마치 오늘 모세처럼 그러한 때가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40년을 양을 치며 보냈고 이제는 자신이 잊혀진 존재, 또 이전에 찬란했던 왕자의 지위를 떠난 지 오래 지나 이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을 거라는 그런 무기력감이 가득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때에 모세에게 하나님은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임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는 그런 사명을 특별하게 주셨던 것이죠. 그렇게 사명을 받은 모세는 당황하였습니다. 당황하며 또 연달아 질문하였죠. 11절에 보시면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너무나도 큰 두려움과 걱정이 가득한 장면입니다. 마치 우리가 어떤 큰 결단 앞에서 주저하며 하나님께 묻는 모습과 다르지 않는 것이죠. 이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하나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명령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할 길과 또 할 일을 친히 가르쳐 주시는 분이신 것이죠. 한 아이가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는 손으로 꼭 붙잡고 가르쳐 주죠. 아버지는 아이가 넘어질까 손을 놓지 않고 계속해서 말로 또 행동으로 가르쳐 줍니다. 우리 하나님도 그러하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혼자 걷게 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부르시는 길에 친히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그런 분이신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본문은 모세를 부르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 중 너무나도 중요한 핵심 부분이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단지 명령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모든 질문에 친절하게 또 섬세하게 또 신실하게 대답하시면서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이렇게 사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성경에 많이 나타나지만 오늘 살피고 있는 본문을 통해서 친히 가르쳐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삶의 길에서도 그 하나님의 가르침을 굳게 붙잡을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약속되었던 언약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약속되었던 언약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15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자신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이렇게 소개하신 것은 단순한 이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그런 설명을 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언약의 지속성과 또 신실함에 대한 강한 선언의 부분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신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이 표현은 구약 전반에 걸쳐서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는데, 마치 성경은 이러한 하나님, 아브라함과 야곱과 또 이삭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기를 바라는 것처럼, 잊어서는 안 되는 것처럼 그렇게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성품과 언약의 일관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언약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이 창세기에 또 충만하게 드러나 있고 이후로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특별히 12장, 13장, 15장, 17장, 18장, 22장 등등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를 통해서, 네 씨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무엇을 받게 될 것이다고요? 한 글자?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너를 통해서, 네 씨를 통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곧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약속이죠. 이 약속의 성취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삭과 야곱에게도 동일한 약속을 반복하시면서 언약을 이어가셨고, 이들에게뿐만 아니라 모세까지도 또 그 이후에 끊임없이 이 많은 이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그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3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기록하셨죠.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할 수 없으시리라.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갈대와 같이 요동하는 모습으로 인해서 한결같지가 않죠.
그런데 이렇게 미쁨이 없는 우리이지만 하나님은 항상 미쁘셔서 언제나 한결같으셔서 자기를 또 그 약속하심을 부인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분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또 시편 105편 8절에서 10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하나님의 언약은 어느 정도, 하나님의 이 약속하심은 어느 정도에 걸쳐서 이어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냐면 천대까지, 천대까지 곧 영원히 이어지는 그런 약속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언약을 모세에게 다시 지금 들려주시면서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부르시면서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에 기억할 나의 칭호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자체가 이와 같이 언약과 연결되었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신뢰해야 하냐면 마치 이렇게 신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단지 능력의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분으로 그렇게 믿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런 언약의 하나님으로 우리는 또한 믿어야 한다라고 안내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미쁘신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가 흔들릴 때 붙잡을 수 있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이 반석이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미쁘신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기에 변하지 않는 이 진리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이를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시편 119편 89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실 때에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더욱더 믿고 살아가는 자, 그러한 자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언약의 하나님, 미쁘신 하나님, 그러한 약속의 하나님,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흔들리고 요동하는 이러한 이 세상 속에서, 그러한 삶의 영역 속에서 말씀 위에 더욱더 견고히 서서 복의 통로로 주신 그러한 사명의 자리를 더욱더 힘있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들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해야 할 행동을 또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해야 할 행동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모세에게 사명을 주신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무엇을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것도 분명하게 명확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명에 대해 너무나도 막연하고 부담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포인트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막연하게 일하라, 복음을 전하라, 섬기라, 봉사하라고 하시지 않고 그것을 이루는 방법과 순서를 친히 알려주신 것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장로들을 먼저 만나고 또 그들에게 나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공동체 속에 이 질서와 리더십의 중요성을 보이시면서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때도 질서 안에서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모세가 단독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렇게 강하게 강조하며 또 명령하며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장로들의 동의를 먼저 얻고 함께 나아가는 그런 구조, 그것을 제시하고 계신 것이죠. 이러한 것은 공동체 안에서 질서와 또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모세에게 백성에게 전해야 할 메시지도 상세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냥 너희를 그냥 봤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 아니죠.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의 고난을, 저들의 고난을 아시고 계신다라는 표현이죠. 그리고 우리를, 저들을 사랑하는 그의 백성을 잊지 않으셨다라는 그런 위로의 메시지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그 고난의 삶 가운데, 역경의 삶 가운데, 어려움의 삶 가운데 친히 동행하고 계신다, 여전히 함께 하셨다라는 그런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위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당신을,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우리를 친히 함께하고 또 보고 계신다라는 그런 사실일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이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데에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모세와 장로들이 함께 바로에게 나아가서 광야로 가서 이제 제사를 드리게 해달라라고 그렇게 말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핑계를 대라, 그렇게 핑계를 있는 것처럼 또 그럴싸하게 되면 너희를 보내줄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죠. 아주 중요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 예배드릴 자격과 권리를 마땅하고도 당당하게 회복하라라는 그런 요청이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 백성의 이 정체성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여주는 핵심이 되죠. 출애굽기의 핵심 주제 중 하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의 회복입니다. 그러므로 이 요청은 단순하게 탈출을 위한 변명을 대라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이 본래의 자리를 되찾는 그런 신앙의 단호하고도 너무나도 중요한 선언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임하실 때에, 맡기실 때에 우리에게 해야 할 구체적인 방향과 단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이렇듯 공동체와 개개인이 질서 가운데에서 또 때로는 따뜻한 위로와 은혜가 채워지도록, 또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마땅한 그러한 자리를 찾고 회복할 수 있도록 이러한 구체적인 방법과 행동들을 친히 가르치시고 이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날 모세처럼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도 모세와 같이 그 길이 막막하게 여겨질 때가 많이 있죠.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헤매는 경우, 막연한 두려움과 압박감이 존재할 때, 그럴 때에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방치하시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떤 말과 행동으로 해야 할지 친히 가르쳐 주시고 계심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씀 앞에 깨어 집중해야 합니다. 비록 낙심과 또 주저함과 또 두려움이 있을 수 있으나 그러한 때라도 말씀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말씀하심에 잘 귀를 기울여 언제나 우리의 길을 친히 인도하시며 또 할 바를 알려주고 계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며 달려가다가 주님 주시는 은혜의 열매들을 풍성히 맺고 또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들 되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빈손이 아닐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빈손이 아닐 것이다. 이 19절에서 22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단지 출애굽이라는 이 애굽에서의 출발, 탈출만을 이 준비시킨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단순한 이 출발에 있지 않고 일을 행하실 때에는 예비하신 은혜들도 있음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예비하신 은혜들이 반드시 분명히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 새로운 민족으로 나갈 때에는 필요한 이 자원까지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 자원까지도, 필요한 부분까지도 하나님은 친히 예비해 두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빈손으로 나가지 아니할 것임을 이렇게 확신시켜 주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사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강팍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19절을 보시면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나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이 전지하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여정에 놓인 이 장애물과 어려움, 이것을 모르실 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로의 강팍한 이 마음까지도 아셨고 또 그것이 쉽사리 해결되지 않을 것임도 미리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우리 삶 속에도 어쩌면 동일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도 크고 무거운 장애물과 또 벽, 어려움이 있죠. 늘 있습니다. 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어진 그 벽을 모르실 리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놓여진 장애물, 우리가 넘어서야 하는 두려움과 장애물들을 모르실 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르실 리 없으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기 위한 능력도 함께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강팍한 그 모든 것들을 꺾는 방법도 친히 준비하시고 일러주시고 계시죠. 20절을 보시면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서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 위에 친히 그분의 강한 손으로 바로를 치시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단순히 심판을 선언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구원의 일들이 얼마나 놀라운 능력의 역사로 임하여질지 그것을 미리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은 그래서 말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말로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친히 크고 강한 손으로 함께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이죠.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어려움 앞에서 아무 일도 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는 시점과 방법은 우리의 예상과는 다를 수 있지만 그 강한 손은 결코 멈추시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10가지 재앙의 심판의 모습처럼 때로는 이적을 통해서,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또 때로는 환경을 변화시키시는 그런 하나님께서 결국은 마침내 우리를 위해서 모든 길을 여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능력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출발시키실 때에 빈손이 아닌 출발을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수백 년간 노예 생활로 인해서 그들에게는 아무런 소유도 없었습니다. 인간으로서의 권리조차도 그들에게는 없었던 것이죠. 너무나도 큰 것들로 박탈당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단지 해방만을, 거기에서 벗어나는 것만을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재산과 또 더 나아가서 존귀함까지도 주고 계신 것이죠. 이것이 회복의 언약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단지 불쌍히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기왕 회복시켜 주실 때에는 존귀하게 회복시켜 주시더라라는 것입니다. 단지 소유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차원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에게 새로운 정체성까지도 입혀주시는 것이죠. 22절 말씀처럼 은, 금, 폐물을 얻어서 넉넉하게 해주신다라는 그 모든 모습들을 뛰어넘어서 노예의 모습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 언약의 자녀로서의 이 신분이 바뀌는 그런 놀라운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오늘 이렇게 선포하며 말하라고 이렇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 약속의 신앙을 붙잡을 수 있길 소망합니다. 부르심의 자리에서 우리는 때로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빈손으로 내보내시지 않으십니다. 빈손으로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주저앉아 있게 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지혜로, 때로는 사람을 통한 도움으로, 때로는 물질적인 채움으로 우리의 손을 가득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존귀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자녀로 회복시키시면서 사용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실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돈도 배낭도 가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돌아와서 이렇게 고백하였죠. 누가복음 22장 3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보내실 때는 반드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빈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분명히 함께하는 길이요, 강한 손이 역사하시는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빈손으로 부르시지도 않으셨고 또 빈손으로 보내시지도 않으십니다. 우리의 인생이 아무것도 없어 보일 때에 하나님의 손길이 이미 채움의 역사를 준비하고 계심을, 존귀하게 하실 것을 준비하고 계심을, 또 그렇게 응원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고, 낙심이 있다면, 이 사명의 길에 낙심이 있고 또 주저함이 있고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있다면 다른 것을 붙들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순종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위해서 더 크게 쓰임받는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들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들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